이제 요거에서 이제 이중으로 하는 것도 또 한번 해볼게요. 사이사이에 이제 하면 돼요. 사이사이에 아까처럼 이렇게 돌려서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하나를 딱 해가지고 옵니다. 딱 묶어죠. 묶고 나서 제가 어떻게 하랬죠? 아까 여기 보면 아무데나 시작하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데나 이렇게 구멍 있는데 이렇게 딱 들어가서 끼워요. 이렇게 딱 끼웠죠? 끼고 요 얘를 갖고 딱 당겨 와요. 당겨 와서 너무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저처럼 당겨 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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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다시 또 하나, 둘, 셋, 셋 하셔도 되고 뭐 둘 해도 되고 처음에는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돌려서 이렇게 보죠? 여기 다시 들어갔는데 보이죠? 이게 두 번째는 좀 어려워서 하실 분만 하시면 돼요. 너무 화려한 게 싫어서 이제 저는 좀 약간 색깔 좀 죽이고 싶거든요. 반짝반짝거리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또 몇 줄 됐죠? 세 줄 됐죠? 한, 둘, 셋. 세 줄 되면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두 줄 두 줄 하면 됩니다. 그죠? 하나, 둘, 셋 해서 다시 이렇게 해서 한 개 긴뜨기로 요 지금 두 번째 여기에 가서 한 개 긴뜨기 그래서 두 번째 구멍으로 또 나와요. 그래서 당겨요. 당기면 또 몇 줄 됐죠? 세 줄 됐죠? 예, 요 코너를 지금 숨기고 있죠? 그래서 이것도 당기고 좀 당겨서 이렇게 두 줄, 좀 느슨해도 상관없어요. 이건 좀 두 줄, 그죠? 여기는 지금 이제 하나, 둘, 더 느슨하게 해도 돼요. 왜냐면 벌써 이미 누가 차지하고 있어요? 보라색이 차지하고 있죠? 반짝반짝거리는 보라색. 그래서 한 개 긴뜨기해서 구멍마다 하나씩만 떠주면 돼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그죠? 셋 하고 다시 이렇게 그래서 구멍에 사이에 이렇게 겹쳐도 되고요. 안 벌어지면 안 벌어지는 게 더 좋겠죠, 사실은. 자, 다시 돌려서 여기 사이에 딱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 와서 실을 세 개니까 두 개만, 두 개만. 그죠? 아까 줄, 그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.
그죠? 이중으로 예쁘죠? 이렇게 하나, 이 실은 아마 더 느슨하게 뜨는 게 낫겠죠? 셋. 네, 그래서 구멍을 찾아서 한 개 긴뜨기 하고, 이렇게 긴뜨기 이렇게 쫙 당겨서, 그죠? 여기 줄이 몇 개 있다고 하나, 둘, 세 개 됐죠? 네, 이렇게. 예쁜데요? 이중 됐죠? 이중. 아, 이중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하고 돌려서, 여기 구멍 보이죠? 구멍 사이사이에 구멍 하나씩만 넣으면 돼요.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느슨하게. 네, 왜냐면 아까 빡빡하게 했기 때문에 굳이 뭐 많이 안 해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. 예쁜 거 같나요? 여기 지금 예뻐지고 있죠? 네. 사이에 끼워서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당겨서, 아, 아니, 뭐 안 했죠? 아, 안 했죠? 이게 항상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넣어야 돼요. 구멍에 넣어서 한 바퀴 돌려서. 좀 어렵네요. <laughs> 점점 꽉꽉 차니까 나름 자기도 힘든가 봐, 얘가. 그래서 꽉꽉 차지만 뭐 힘들어도 뭐 어쩌겠어요. 제가 뜨겠다는데. 이렇게 해서 두 개, 두 개, 그죠? 이렇게 두 개, 두 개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구멍 잘 찾고 또 하나, 둘, 셋, 그죠? 이렇게 해서 한 개 긴뜨기 이렇게. 이렇게 예쁘죠? 하나, 둘, 셋, 맞죠? 한 돌리고 구멍 들어가서 하나, 둘, 셋.
그래서 구멍 들어가서 한 바퀴 돌려서 구멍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항상 색깔이 조금 눌러주는 거나 뭐 보색 관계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 넣어서 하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좀 워낙 남성적으로 행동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니까 여성적인 여성하게 예, 분홍색, 약간 분홍빛 나는 보라색을 했습니다. 점점 예뻐지죠. 그러니까 항상 색깔을 너무 이제 안 예쁘다고 막 그러지 말고 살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아, 예쁜, 좀 눌러줄 수 있는 색깔 하나, 둘, 셋 하면서 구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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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도 딱 안 맞아도 되니까 구멍 찾아서 하시면 돼요. 살 보이는 구멍에다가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검은 게 보일까봐 제가 이제 처음에 걸 떠보니까 구멍이 보일 수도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너무 좁으니까 그 다음 게 들어가서 그 구멍 꼭 그 구멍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안 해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그랬는데 하나 더 하면 돼요. 왜냐면 지금 이게 이중 꽃이거든요. 말하자면 꽃으로 치면 꽃도 이런 식으로 뜨는데 꽃 뜨는 것도 나중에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그죠? 한 칸 띄우고 갈게요. <laughs> 너무 촉촉하니까 이제 좀 애들이 막 뭉개지네요. 그래서 좀 이중 넘겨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편안하게 막 너무 아, 난 꼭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지 말고 처음부터 이렇게 이중을 해도 되고 이렇게 막 하다가 해도 되고 하나, 둘, 셋. 여기 그죠? 좀 띄워가지고 했어요. 한쪽. 다들 맛있는 거 먹나요, 점심? 저는 아무래도 물회를 먹을 것 같습니다. 지인이 오신다고 해서 지인이란 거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, 뜨개질 선생님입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맞죠? 이렇게 예쁘게. 여기 좀, 여기다 하고 싶네. 하고 싶은데 딱 하면 돼요. 그러면 예쁘게 가요. 너무 빡빡하게 할 필요도 없고, 이렇게 빈 공간이 보이면 그때 거기다가 딱 하면 돼요. 두 번째 거는 좀 쉬운 게 그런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똑같죠, 이제. 이제 너무 똑같아가지고 사람들이 왜 저런 걸 가르치나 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막 앞에 너무 몰려 있으니까 몰려 있는 것보다 띄고도 괜찮네요. 좀 띄워가면서 하세요. 하다 보니까 또 배워지는 거네요. 그죠? 이렇게 띄워서 한번 돌려서 이렇게. 왜냐면 제가 또 하고 다니면 예뻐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 갖고 싶다 하면 이제 드리면 됩니다. 줄 수도 있고, 저 욕심이 많으니까. 왜냐면 본인이 스스로 뜨면 정말 하고 다니지만 또 안 뜨면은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. 그죠? 이렇게 좀 공간 띄워서 해두고. 이제 왜냐면 지겨우니까 빨리 끝내고 싶은 거죠. 맞아요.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래서 여기 좀 띄우고 막 엄청 예쁘고 간격 예쁘고 이렇게 해도 좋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복실복실한 실도 예쁜데 또 하얀 건 또 사람들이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그냥 제가 이제 분홍 분홍한 게 좋아서 그냥 분홍해요. 여기 빈 공간, 그죠? 다 끝나갑니다. 이제 다 끝나가니까 하기 싫으니까 봐요. 엉망진창이 되죠. 하지만 끝까지 마음을 다잡고 3개 됐다 그러면 2개, 2개 이렇게 빼내면 됩니다. 보면은 하나, 둘, 그래서 옆에다 둘 안 하는 게 더 예쁠 수도 있고, 뭐 셋까지 하고 빼뜨기 하시면 돼요. 옆에다 어디다가 이 끝에는 사실 이 밑쪽을 빼뜨기 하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. 그래서 밑쪽에 여기 밑에 보이죠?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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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나 안 가르쳐 드렸는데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엄청 편해요. 빼뜨기 했습니다. 다 했습니다. 안녕. 빼서 이제 뒤처리를 하실 수 있겠죠?